예, 오늘 우리 주일 말씀, 우리 요한복음 칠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네.
아멘. 오늘은 이제 니고데모라는 좀 사람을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저 책, 책을 보는데 그 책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판단 중지라는 용어가 있어요. 판단 중지라는 용어는 뭐냐면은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 그거 건들지 마시고요. 예. <laughs> 툭 쳐버려가지고, 예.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을 바라보는 각자의 어떤 그런 가치관이 있죠. 그것을 이제 세계관이라는 말로 쓰기도 하고, 선입견, 내가 가지고 있는, 먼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나만의 세계관을 가지고서 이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뭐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건 솔직히 진짜 쉽지는 않은 것 같고, 나름대로의 그런 자기만의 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네, 바라보게 되는 것들이 있죠. 그러다 보면은 이 안경이 우리가 가진 그런 것들이 물론 옳고 어떤 좀 더 보편적이고 이런 것들이면 좋겠지만은, 우리가 때로는 잘못된 걸 가질 수도 있고, 잘못된 어떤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서 누군가를 바라볼 수 있고 또 세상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씩 내려놓자라는 판단 중지, 내가 어떤 것들을 가진 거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좀 내려놓자라는 그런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우리 신, 특별히 신앙인들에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앙인들 같은 경우에 종교라는 것이 굉장히 어찌 보면은 우리도 종교인이긴 하지만은 종교라는 것이 어찌 보면 되게 또 우리끼리야, 우리끼리의 언어, 우리끼리의 말로는야 괜찮지만 그것을 갖지 않은 사람들은 굉장히 좀 억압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고 또 더, 더 나아가서 굉장히 폭력적으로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그것이 만약 보편적인 것처럼 어찌 보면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들이 사실이고, 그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에게 가진 귀한 어떤 또 목표이고 우리가 가져 살아가야 될 삶의 어떤 지향점이기도 한데, 그런 것도 우리가 잊고 우리가 가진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오시츠케로 이렇게 누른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내려놓자라는 부분들.
제가 특별히 저 같은 경우도 교회를 이렇게 기존 지금이야 저희끼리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만 기존 교회에 있을 때 저 안에 있을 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제 안에 있었던 색안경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고 또 그냥 바라보기만 하면 좋을 텐데 판단하고 이런 것들이 제 안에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내가 가진 그런 어떤 것들이 잘못됐다라는 걸 깨달았을 때 바꿔야 되잖아요. 아, 이것이 잘못됐다라 그러면 안다라면 그걸 바꿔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바꾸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 역시도 그렇고. 근데 왜 바꾸지 않을까? 왜 바꾸지 않을까? 만약에 정말 내가 A라는 것을 믿고 살았는데 B가 참이었고 A가 틀린 거였어요. 그럼 우리는 이게 틀렸기 때문에 이것이 옳기 때문에 그걸로 가면 되잖아요. 우리는 그 어떤 내가 바꿈의 기준을 무엇이 옳고 그르냐로 따지는데 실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 못 바꾸는 줄 아세요? 그것이 잘못돼, 내가 하, 그렇게 바라보는 것, 내가 믿고 살아왔던 것이 잘못됨에도 불-, 잘못됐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왜 못 바꾸냐면 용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내가 이것이 믿, 이것이 옳다라고 믿고 살아왔기 때문에 거기에 내가 쏟은 시간들이 있잖아요. 쏟은 나름대로의 열정이 있을 것이고 어떤 그런 물질적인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이런 것들을 다 쏟았는데 그것이 아니라는 걸 알 때 우리는 그것을 그러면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내가 이것을 잘라내고 그동안 내가 가졌던 이 색안경을 벗어놓, 벗어버리고 새로운 이것으로 가겠다라고 할 때 그런 용기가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아깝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내가 그렇게 했는데. 예전에 저도 신앙생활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회에 있을 때 그런 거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떤 선입견들은, 신앙적인 선입견들은 뭐냐면은 뭐 쉽게 얘기하면 그래요. 하나님이 열심히 하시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그런 것도 들-, 들어주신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 사람들에게 내가 그런 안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그런 것들을 가르쳤던 부분들이 제 안에 있는 것이죠. 근데 제 안에 이제 갈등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는 게 사실, 사실이거든요. 제가 성경의 욥기서를 읽으면서 그런 것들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보답하신다, 보응하신다라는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나아가는데 그것이 실질적인 삶에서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내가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거기에 보응하지 않, 보답하지 않는 경우도 솔직히 뭐 비일비재하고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반대로 하나님은 어떤 큰 나에게 것들을 주실 때도 있고, 이것이 어떤 내가 가진 색안경 안에서는 해결이 되지 않고 너무나 작고 이것이 뭔가 틀린 것이 아닐까? 이것이 정말 옳은 것일까라는 제 안에 의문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인정하고 내려놓으면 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내가 그동안 이것을 A가 답이라고 믿고 살아온, 그리고 이것을 위해서 내가 쏟아온 열정과 노력들이 있는데 그것을 무참하게 버려버리는 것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 안에서 어떻게든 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리수를 두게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 이렇게 하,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기도 열심히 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라고 했을 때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았을 때 이것이 뭔가 정말 잘못된 것이 아닐까? 꼭 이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어져야 될까라는 의문들이 가, 갔는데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해서일 거야 라는가. 내가 좀 더 열심히 하지 못해서일 거야. 아마 제가 이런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A는 절대 B가 되지 않아요. 근데 저는 어떻게 했냐면 A를 좀 더 노력하면 이것이 B가 되지 않을까? 아직까지 내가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면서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물러 있는 저 자신을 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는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제는 정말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고, 그러다가 이제 그것을 인정하고 이것을 내려놓게 되는 과정을 제가 겪었죠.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 후에도 너무나 그것이 제 안에 지금도 이제 저희 와이프랑 있을 때 지금도 그런 것들이 막 제 안에 울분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어, 울분으로 나올 때. 내가 그때 시-, 쏟았던 열정과 노력들, 그것이 너무나 나한테는 물거품처럼 느껴지고 왜 그때 내가 좀 더 그것을 알고 빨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라고 그렇게 하-, 생각하는 그런 울분들이 있고 또 남을 원망하게 되는 것들이 제 안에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얼마만큼 내려놓을 수 있느냐. 저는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 내가 신앙인이 되었다라고 할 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하나님이 주신 능력 중에 하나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내가 다 이제 그것을 바라보고 그동안 내가 쌓았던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 있을지언정 내가 그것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용기, 이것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 만약에 어, 내가 그 상황에 뭐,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불편한 진실. 예전에 무슨 그런 코미디 프로 있지 않았나? 불편한 진실 뭐 이렇게 하면서 나는 불편한 진실을 대하기가 힘드니까 편한 거짓에 머물고 싶었던나? 이것이 잘못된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냥 여기가 편하니까 머물고 싶었던나? 솔직히 모든 교회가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교회가 거기에 머물러 있지 않나라 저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거든요. 불편한 진실로 나가기가 너무 힘들고 너무 내가 노력, 내가 노력한 것들을 부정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그냥 거기에 모인 사람들끼리 편했던 그동안 해왔던 그 거짓에 그냥 머무르면서 우리끼리 위로하고 우리끼리 서로 위안해주면서 머무르는 것이 있지 않았나?
제가 이런 종교적인 부분들을 얘기했지만 우리 다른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살아오는, 예를 들어 우리 아이를 키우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다 내가 옳은 것은 아니잖아요. 다 내가 옳은 것은 아닌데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내려놓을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 내가 누군가 잘못된 얘기를 들었을 때 그것이 맞는 건 알지만은 그것을 정말 인정하고 내가 갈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어찌 보면 갈등이고, 하지만 신앙인이라면 그런 것들 우리가 한 발 한 발 내디뎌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솔직히 그랬거든요. 니고데모라는 사람, 오늘 우리가 제 요한복음 칠 장을 읽었지만은 우리가 잘 알듯이 요한복음 삼 장에도 나오고요. 칠 장에 나오고 예전에도 설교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후에도 이제 예수님 돌아가신 후에도 나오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요한복음에 세 번 나오는데 세 번 나올 때마다 굉장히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우리가 칠 장을 읽었지만 우리가 잘 알지 요한복음 삼 장에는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굉장히 율법사고 사람들로부터 굉장히 그 존경 칭송받는 사람이었는데 밤에 예수님을 찾아오잖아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에 대해 묻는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사람이 왜 밤에 찾아왔을까요? 아직까지 내 안에 갈등이 있는 거야. 자기도 나름 어떤 하나님이란 존재를 믿고 살아가는데 그런 기존의 그런 기득, 이런 종교 그런 기득권을 가진 자들이 어떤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가진 것이 아니라 자기들만의 색안경을 가지고 자기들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득권들을 가지기 위해서 만들었던 것들에 자기도 머물러 있었고 심취해 있었고 그 자리에서 어느 정도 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게 아닌 것 같은 거야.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그 갈등이 있었던 거죠. 그 갈등이. 근데 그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누군가 얘기하고 싶은데 얘기할 수 없어. 혼자만 그렇게 자기도 그 색안경을 내려놓지 못하고 살았죠. 하지만 예수님이란 분이 나타나게 됐고 그의 가르침 가운데 그가 이제 저것이 정말 옳은 것이 아니었까? 하지만 아직까지는 드러내지 못하고 밤에 예수님을 찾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에 대해 묻고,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그 삼 장을 보면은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그가 이제는 그것을 듣고 가, 돌아가게 되거든요. 그리고 오늘 장면은 뭐냐면 이제 드디어 니고데모가 처음으로 자기를 커밍아웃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갈등과, 왜냐하면 지금 내가 이것을 사람들에게 내가 믿어온 걸 잘못됐다고 내려놓을 때 그 비판과 자기가 가졌던 명성과 부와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쉽지 않은 것이죠. 하지만 오늘 장면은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나 다 어떻게든 자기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예수를 잡으려고 그 아랫사람들 보내가지고 왜 안 잡아왔느냐. 아랫사람들은 어, 틀린 말 하는 거 아닌데 어떻게 잡아옵니까? 그랬더니 막 그렇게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막 그러는데 여기서 갑자기 오십 절에 누가 등장하죠? 니고데모가 처음으로 자기를 드러내는 거예요. 아직까지 막 그렇게 막 그렇게 드러내진 못해요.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드러냅니까? 오십일 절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행-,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우리가 감히 뭔데 어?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미리 심판할 수 있느냐. 들어보고 율법에 대해서 이것이 잘못됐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그걸 가지고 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자기를 드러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돼서 이제는 점점 점점 자기의 색안경을 내려놓는 니고데모의 모습이 나오고 이제 마지막 요한복음 마지막 이십일 장 가면 이십 장, 이십, 이십 장 가면 예수님이 돌아가시잖아요. 그때 니고데모가 나타나서 어떻게 하죠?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죠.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이제는 예수님이 참된 메시아였다라는 것, 구세주였다라는 것 앞에 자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제 그것을 선택하고 나아가는 장면. 이것이 어찌 보면 니고데모의, 제가 지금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이 사람이 정말 신앙을 갖고 믿음을 가지고 변화해가는 장면들이 성경에 그려져 있는 것이 아닐까. 뭐 니고데모를 얘기했지만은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도 똑같거든요. 사도 바울도 평생 율법을 가지고서 잘못된 길을 갖고 그것이 옳다라고 믿고 살아왔잖아요. 근데 그 안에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사, 그 눈이 머는 사건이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은 참 너 힘들게 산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가시채, 가시채 그 뒷발, 뒷걸음질 하기가 참 너에게 고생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도 그렇게 그 믿고 살아가지만은 아닌 걸 이게 느껴지는 거야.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야. 근데 그걸 인정하다 보니 자기가 쏟은 노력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더 열심을 내는 것이죠. 그 잘못된 것을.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저 다메섹까지 잡으러 다니고 더 열심을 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죠. 요한복음 이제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우리가 그런 스데반 집사가 예수님 가면서 그 명연설을 남기고 죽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사도 바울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저 인간 저 죽여버려. 근데 그가 편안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모습을 보이고 갈등하게 되죠. 그리고 예수님이 나타나고 눈이 멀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가 이제는 비로소 자기의 색안경을 내려놓고 내가 잘못 이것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걸 내려놓고 올바른 색안경을 끼고 이제는 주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의 과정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뭐 다른 베드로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다 그런 거죠. 우리가 신앙 얘기할 때, 우리가 믿음 생활 얘기할 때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내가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전 이런 것들이 아닌가. 내 잘못을 인정하고 성경은 저는 교회 갔을 때 제일 싫은 게 그거잖아요. 당신은 죄인입니다. <laughs> 이거 있잖아요. 처음부터 알는데 근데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을 인정하기 시, 시, 인정하기가 싫은 거지. 나만 그렇게 사나? 다 그러고 사는데? 라는 것들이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것을 인정하고 그들이 바른 길로 그리고 보편적인 길로 나아가는 과정들, 이것이 우리 안에 어찌 보면 간증이 돼야 되고 우리 신앙인들이 자랑한다면 그것이 자랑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그저 내가 뭐 하나님께 기도응답 받았다라든가 내가 세상적으로 성공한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는 마치 신앙을 그 척도로 삼는 부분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부분이에요. 종교적인 부분들이 될 수도 있고 뭐 정치적인 부분이 될 수도 있고 내 삶의 방식이 될 수도 있고 여러 방식이 있어서 우리는 그런 나름대로의 색안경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잘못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 너무너무 정말로 누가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데 아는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게 인간이. 근데 우리 종교인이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면 아 그래 내가 그것을 평생 믿고 왔고 평생 그것을 위해 어떤 희생을 가지고 했다, 했다 할지언정 그것이 당장에 바로는 되지 않, 않을지언정 니고데모처럼 우리가 고, 고민하고 아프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 되어야 되지 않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판단 중지, 우리가 잠시 우리가 알고 있었던 것이 정말 옳은 것이었나? 내가 그동안 가지고 살아왔던 신앙적 색깔이 정말로 바른 것이었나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내려놓을 수 있는 부분들이 먼저 필요하지 않을까. 근데 하, 종교가 너무 이 종교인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그게 안 돼요. 너무너무 그게 안 돼요. 저는 그 타 종교에 대해서도 좀 그런적인 비, 그런적인 부분들을 가, 그들이 옳다, 뭘 우리가 맞다 이런 것들을 떠나서 좀 더 판단 중지, 내가 가졌던 가치관을 좀 내려놓고 그들의 얘기도 경청할 수 있고 간다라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화가 이루어지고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 또 종교적인 거 아니라도 어떤 회사에서 인간관계, 자그마한 관계일지언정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면은 전 좀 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꼭 옳고 그름으로만 세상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신앙인들 너무 그게 너무 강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기뻐하지 아니하시냐 뭐 그런 것들만 가지고 사람들을 정죄하는 게 너무 심하거든요. 나는 다 옳나? 나는 다 맞나? 아니거든요. 그것을 인정하고 그렇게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부족한 인간들이, 연약한 인간들이 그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아닐까? 그것을 보는 것이 옳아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 우리 보고 참 아름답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것들 우리 삶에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돌아보게 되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제가 회사를 다니, 가, 가게, 그 일을 하면서도 또 부부관계에서도 마찬가지. 우리 와이프 맨날 혼나. 맞는데 인정하기 싫은 거야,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있고, 특별히 자식한테 그게 되게, 되게 많은 거야. 특별히 자식한테 되게 많은 것 같아. 아, 우리 리아가 맞, 맞는 소리 할 때 있거든? 근데 우리 어른들은 <laughs> 네.
<laughs> 네가 네가 뭘 한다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널 어떻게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자식들 할 말 없죠, 거기에 대해서. 그렇지만 자식한테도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 내가 미안하다라는 것도 인정할 수 있는 부모, 이렇게 한다라면 그런 자, 부모 자식과의 관계, 다른 인간관계, 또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좀 더 우리가 신앙인의 삶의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서 인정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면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내가 잘해야지, 완벽해야지 나에게 다가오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내가 잘못되었음에도 비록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안에 너무 많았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고 더 보편적인 부분으로 우리가 용기를 내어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부분들 쉽지 않습니다. 이 영역이야말로 바로 우리의 신앙, 믿음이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더불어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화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